안녕하세요. 복지하우입니다. 병원에 가야 하는데 경제적 부담 때문에 망설여 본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주변의 의료비 때문에 걱정이 많은 분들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정부에서는 저소득과 취약계층의 의료비 걱정을 덜어드리기 위해 의료급여 정책을 운영 중입니다. 의료급여는 저소득층 및 취약계층이 의료비 부담 없이 필수적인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는 복지정책입니다. 그럼 어떤 혜택이 있는지, 누가 받을 수 있는지 핵심만 정리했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의료급여는 크게 기본의료 서비스, 전문의료 서비스, 임신 및 출산 지원, 긴급의료 지원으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기본의료 서비스에는 입원 및 외래진료비 지원, 약제비 지원, 식대 지원, 치과 치료 등이 있습니다. 전문의료 서비스는 중증 질환 및 희귀질환 지원, 장애인 보조기기 지원, 예방 및 건강관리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임신 및 출산 지원에는 임신 출산 진료비, 출산비 지원이 있는데요. 출산 시 단태아 100만원, 다태아 태아당 100만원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긴급의료 지원에는 응급의료비 지원, 긴급의료지원 제도가 있습니다. 의료비 걱정 없는 건강한 삶을 위해 마련된 제도인 만큼 건강의료와 관련된 모든 영역에서 폭넓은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누가 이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지원 대상은 크게 1종과 2종으로 나뉘며 국민기초생활보장수급자, 행려 환자, 타법 적용자로 구분됩니다. 먼저 1종 대상자부터 살펴보면 국민기초생활보장수급자 중 근무 무능력 가구, 희귀 난치성 질환, 중증질환 등록자, 시설 수급자입니다. 행려 환자는 다음의 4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해야 합니다. 일정한 거소가 없는 자, 행정관서에 의하여 병원에 이송된 자, 응급 환자임이 의사 진단서상 확인되는 자, 부양 의무자가 없거나 부양 의무자의 부양 능력이 없는 자입니다. 타법 적용자는 이재민, 의상자 및 의사자 유족, 입양아동, 국가유공자, 국가무형문화재 보유자, 북한 이탈주민, 5.18 민주화운동 관련자, 노숙인 등입니다. 위 국민기초생활보장 대상자 중 1종 수급 대상이 아닌 가구, 타법 수급 대상자 중 1종 수급 대상이 아닌 가구 또는 가구원은 모두 2종 수급권자에 해당합니다. 의료급여 신청은 수급권자 가구에 가구원 및 그 친족, 그 밖의 관계인이 수급권자의 주민등록상 주소지 관할 시, 군구, 읍면동에 연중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 거주지가 주민등록상 주소지와 다른 경우 실제 거주지에서도 신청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의료급여의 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두었으니 반드시 확인하셔서 정부 지원 혜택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다음 복지 혜택도 핵심만 쉽고 빠르게 알려드릴 테니 구독과 알림 설정하셔서 최신 복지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세요. 좋아요와 따뜻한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모르면 못 받는 복지 혜택, 복지는 복지하우.